날로 똑똑해지는 인공지능, 이제 우리 사회 곳곳에 스며들어서 일상을 바꿔가고 있는데요. 우리가 날마다 보는 방송과 미디어 콘텐츠도 예외는 아닙니다. 이 인공지능을 얼마나 제대로 활용하느냐에 따라 앞으로의 성패가 달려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먼저 영상부터 보고 오겠습니다. 네, 인공지능의 발전이 방송 미디어 생태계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을지 한국방송통신전파진흥원 이상훈 원장과 조금 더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원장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예, 먼저 이 한국방송통신전파진흥원이 어떤 일을 하는 곳인지 아직 조금 생소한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저희 시청자들께 간단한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 진흥원은 저희 진흥원의 이름에 나와 있는 것처럼 방송과 통신 그리고 전파 산업의 발전을 위해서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산하에 설립된 기관입니다. 그래서 저희 기관은 과학기술통신부의 정책에 따라서 그리고 그 사업을 현장에서 집행함으로써 이 관련 부분의 진흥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다양한 사업들을 하고 계신데, 자, 방송 산업에서 최근에 또 인공지능을 어떻게 활용할까가 중요한 화두입니다. 이 방안을 모색하는 행사가 오는 17일부터 이틀 동안 열린다고 해요.
네.
어떤 행사입니까?
예, 저희 그 미디어 페스티벌이라고 하는데 대한민국 미디어 페스티벌 올해로 이제 10년 차를 맞고 있습니다.
네.
특히 올해부터는 이제 또 이 행사의 이름도 옛날 미디어 대전에서 미디어 페스티벌로 해가지고 좀 더 흥겹고 좀 더 친근하게 많은 방송 관계분들 그리고 방송에 관련 관심이 있는 분들이 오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 본 행사에서는 다양한 이제 그 프로그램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먼저 AI와 또 여러 가지 빅데이터와 같은 여러 디지털 기술이 방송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많은 정보와 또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는 그런 컨퍼런스와 또 굉장히 훌륭한 또 강연자들이 또 출연을 하실 거고요. 또한 이러한 그 컨퍼런스를 통해서 그 많은 또 네트워킹도 이루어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네트워킹을 통해서 서로의 아이디어를 교환하고 또 정보도 또 서로 교류하는 그런 좋은 그런 행사이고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궁극적으로는 이 미디어 페스티벌에서 결국은 대한민국이 미디어 콘텐츠의 발전을 위해서 무엇을 더 해야 되는지 하는 그런 고민들을 다양하게 나눔으로써 내년 그리고 내후년에 여러 가지 우리 미디어 산업 발전을 위한 좀 좋은 교류의 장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굉장히 의미 있는 자리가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행사 주제를 보니까 미디어 혁신의 새로운 리더 AI입니다. 이렇게 특별히 미디어 생태계와 인공지능에 주목을 하신 이유가 있으실까요?
예, 우리 시청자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AI가 사회 전반에 스며들면서 정말 많은 변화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부분도 그렇고 보이지 않는 부분도 그런데요. 우리 미디어 콘텐츠 부분에서는 특히 그 변화가 매우 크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를 들어서 AI 같은 경우에 오픈 AI의 소라가 많은 이목을 작년부터 끌었습니다만 특히 이뿐만 아니라 다양한 그 동영상 생성을 지원하거나 또는 직접 생성하는 AI 도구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AI 도구를 콘텐츠 제작의 전반부부터 후반부까지 전부 그 단계별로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그 활용 효과가 상당히 크게 나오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스토리보드를 작성하는 그런 작업의 경우에 예전에는 두 사람이 한 조를 이뤄서 할 경우에 대략 2주일이 걸렸는데 지금은 하루면 끝납니다. 그러니까 이처럼 AI를 활용했을 때 굉장히 높은 효율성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적극적으로 도입을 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또한 관련 기술도 발전시켜야 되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다음 주에 열리는 이 페스티벌 행사 2일차에는 이 방송 미디어 콘퍼런스라는 아주 의미 있는 자리도 있습니다. 여기서 이 AI를 활용한 제작 방법이나 기술도 많이 소개가 되는데요. 이 눈여겨볼 만한 지점이 있을까요?
예. 여러 가지가 있지만 한 두 가지만 말씀을 드리면은 우선 첫 번째로 이게 초고화질의 영상 그리고 또 2D 영상 또 3D 영상을 동시에 송출해서 그 시청 환경에 맞춰서 자동적으로 시청자가 선택해서 볼 수 있도록 하는 그런 AI 기반의 혁신 기술이 또 선보일 거고요.
네.
그리고 또 우리 콘텐츠가 해외 진출을 하기 위해서는 중요한 게 우리 말로 된 그런 콘텐츠를 자막 또는 더빙으로 외국 시청자들이 이해를 잘 할 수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 작업이 상당한 시간과 또 비용이 드는 그런 작업입니다. 그래서 이 작업을 좀 더 비용도 적게 들고 또 시간도 절약할 수 있는 그런 관련 기술도 선을 보일 거고, 선을 보일 예정이기 때문에 아마 관심 있는 분들이 많이 오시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그렇군요.
네.
최근에 우리 사회가 인공지능을 활용하기 위해서 제반 여건 마련에도 굉장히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국회에서도 AI 기본법을 추진하고 있는데 이런 상황에 맞춰서 방송 미디어 분야에서 이 정부와 공공기관은 어떤 지원을 할 수 있을까요?
예, 제가 앞서 잠깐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두 가지의 큰 목표, 그러니까 콘텐츠 제작 경쟁력을 유지 강화하고 OTT 해외 진출을 이제 정말로 가속화해야 된다. 이를 위해서는 우선 콘텐츠 제작에 있어서 지금 최근에 우리 제작비가 굉장히 올라갔고, 그다음에 경제 전반적으로 좀 약간 이제 경기가 하향세로 좀 들어갔기 때문에 사실 우리 콘텐츠 미디어 업계가 굉장히 어려워하고 있습니다.
네.
실제 콘텐츠 제작 편수도 줄어들고 있고요. 그래서 이런 우리 콘텐츠 제작사들이 좀 힘든 환경에 처해 있을 때 더욱더 우리 각 정부와 그다음에 저희 기관 같은 미디어 지원 기관들이 좀 더 예산도 많이 확보하고, 그래서 좀 더 큰 회사는 작은 회사 가릴 것 없이 정말 어려운 회사들을 적절히 잘 지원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OTT 같은 경우에는 사실 넷플릭스와 같은 글로벌 OTT에 우리가 그냥 바로 맞서기는 매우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 나름의 특화된 전략을 찾는 게 중요한데요. 예컨대 지금 우리가 이 OTT 진출을 지금 정말 노력하지 않으면 이 아시아 시장에서마저도 중국에 추월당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왜냐하면 중국은 이미 이 아시아 지역에서 굉장히 중국 자체의 OTT를 확산시키고 있습니다. 태국이라든가 인도네시아라든가 이런 나라들과 손을 잡고 하고 있는데요. 우리도 물론 그런 노력을 일부 하고 있습니다만 상당히 좀 그 부분에서는 우리가 좀 부족하다. 그래서 좀 더 과감하고 또 좀 더 진취적인 그런 자세를 가지고 관련 업계와 그다음에 정부가 손잡고 좀 나가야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저희 진흥원도 거기서 해야 하는 역할 또 할 수 있는 역할을 더욱더 최선을 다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진흥원에서도 많은 역할 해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 인공지능 시대에 정말 여러 가지 기대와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만 다양한 노력을 통해서 인간의 영역, 특히 문화와 콘텐츠의 영역이 더 도약하는 계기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원장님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